안녕하십니까. 행복한교육 대표 임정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국공립 위탁서류 작성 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가이드라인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위탁 신청서 외에 여러분들이 많은 서류를 작성하시는데 자주 틀리시는 것들, 또 이 틀린 것들을 어떻게 올바르게 작성하시면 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행복한교육 대표면서 저의 경험을 잠시 이야기를 드리면은, 저는 민간 또 국공립에서 교직원을 경험한 바 있으며 한솔교육에서 국공립 및 직장 어린이집 위탁 관련된 서류들을 많이 작성해 본 경험이 있으며, 또 국공립 어린이집의 서류를 작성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육을 많이 진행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잘 틀리시는 부분들, 또 올바른 방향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나갈 것이고요. 다만 본 강의는 실전과 매우 관련이 있으므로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 서류를 이제 준비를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본 강의를 듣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아, 이제 서류 작성을 하셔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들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화면 넘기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어린이집 위탁 신청서입니다. 위탁 신청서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것은 신청인과 어린이집 원장 내용을 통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이 내용과 신청인과 어린이집 원장 주소가 일반적으로 같아야 됩니다. 근데 다른 거죠. 또 두 번째는 어린이집 개요란을 갖다가 미작성합니다. 여기다 어떤 내용을 놓아야 될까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신청자와 어린이집 원장은 동일하게 작성합니다. 여기 보면은 경기도 성남시 땡땡구 땡땡로 해가지고 나오죠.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동일하죠. 단, 여러분들 서류가 개인으로 서류를 내시는 것이 아니고 법인이나 단체로 서류를 내시는 경우에는 신청인은 법인 단체의 대표자가 될 것이고 어린이집 원장은 법인 단체와 다른 사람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주소지가 달라야 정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개인으로 내는 경우에는 동일해야지 됩니다. 어린이집 개요는 여러분들이 현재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집을 작성하시는 게 아니고 위탁 공고문에 보면은 어린이집 개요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무슨 무슨 어린이집, 뭐 가칭이면 가칭이라고 써 놓으시면 되고요. 거기 소재지와 뭐 전화번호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운영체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격증입니다. 잘못된 예입니다.
취득일자 날짜 순으로 정렬이 안 되어져 있습니다. 또 이력서와 다른 내용, 이력서에 없는 내용이 이제 튀어나오는 거죠. 첫째, 날짜 순입니다. 91년, 7년, 10년, 12, 갑자기 가다가 09년도 나왔죠. 이렇게 정렬이 안 돼 있는 것들이 심사위원들이 보면은 체계적이지 못하구나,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겠죠. 또 갑자기 이력서에 없는 내용을 넣으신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심사위원들에게 좋은 인상을 여러분들이 끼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취득일자는 이렇게 날짜 순으로 쭉 정렬을 여러분들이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력서를 기준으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력서에 없는 내용을 갑자기 자격증에 넣으실 필요까지는 없으실 겁니다. 자격증에 꼭 들어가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다 그러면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력서에도 포함이 되셔야지 됩니다. 다음은 평가 인증 참여입니다. 첫째는 잘못된 예로서 평가 인증을 참여를 하셨는데 통과 등급을 미작성하는 거예요. A나 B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날짜 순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들. 그래서 평가 인증 참여 통과 등급을 작성을 하시고 날짜 순으로 정렬을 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경력입니다. 간혹 바쁘다 보면은 미작성 부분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좋지 않겠죠. 여기 보면은 공란으로 되어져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 근무 기간을 경력증명서와 다르게 작성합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 여러분들이 보육동 아동복지 업무 경력에 있어서 먼저 경력증명서를 발급을 받으시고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은 훨씬 손쉽게 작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성과 경력증명서 발급이 있습니다. 어떤 걸 먼저 해야 돼요? 경력증명서 발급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표창 등 수상 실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표창 등 수상 실적을 갖다가 넣게 되어져 있는데요. 단순히 민간에서 발급받은 위촉장을 넣는다거나 또 단순 참여 등의 내용을 넣는 경우에는 좋아 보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좋냐? 공고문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는 내용과 증빙 서류를 첨부를 하시면 돼요. 가령 공고문에서 최근 5년 이내 이상의 수상인 경우에는 5년 이상의 내용을 이제 넣으시면 되는데, 간혹 내가 상 받은 게 너무 없어요. 근데 5년이 넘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슬쩍 넣으셔도 됩니다. 단 시군구에 따라서는 서류가 5년이 넘은 것을 넣으면은 감점을 시키는 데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눈치껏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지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불필요한 내용은 지양을 하시면 됩니다. 가령 내려서 민간에서 발급받은 위촉장, 단순 참여 등의 내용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표창 등 수상 실적에는 안 넣으시는 게 좋고, 필요하다 그러면은 다른 쪽에다가 넣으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시설 운영 실적입니다. 시설 운영 실적에 무엇을 적어야 될지 몰라서 공란으로 놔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좋은 예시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실제 운영했을 때 실적 위주로 작성을 해주는데, 그럼 어떤 거를 작성을 해줘야 되냐? 여기 예시 항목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린 공공형 야간 연장부여 급식관리 지정, 아토피 업무 협약서, 캠페인, 자매결연, 각종 기부 등 봉사활동 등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내용들을 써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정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능력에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단위를 확인하지 않고 작성하시는 것들. 두 번째는 배우자 평가액을 50%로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100%로 작성하는 경우입니다. 단위가 공고문에 100만 원이라고 되어져 있으면 100만 원을 기준으로 작성하셔야 되고요. 단위가 1,000원으로 되어 있으면 1,000원 단위로 하셔야 되는데 이걸 무시하고 본인이 있는 것을 그대로 쓰는 경우에는 총괄 이런 서류들을 잘못 작성을 하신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예는 공고문에 나와 있는 단위 확인 후 작성합니다. 공고문에 1,000원으로 되어 있으면 1,000원, 또 100만 원으로 되어 있으면 100만 원 단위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경우에는 50% 금액으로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몇 말씀 더 드리면은 예금 잔액증명서, 부채증명서는 공고문 기준으로 발급일 확인 후 발급을 합니다. 통상은 공고문에 나와 있는 공고일 전일 현재 기준으로 발급을 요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은행에 가셔가지고 공고일이 가령 예를 들어서 5월 25일이었다 그러면은 5월 24일 현재로 발급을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목의 경우는, 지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요 부분을 이제 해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거지로서 살고 있는 주택, 아파트, 빌라의 경우에는 대지로 하시면 됩니다. 교수님, 대지 외에 다른 것도 있나요? 예, 다른 것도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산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논밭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지목이 그거에 맞게끔 변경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실제 여러분들 작성하시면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면적과 평가액 작성입니다. 면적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등기부 등본을 발급을 받으시면은 표제부 쪽에 가면은 건물 내역 여기 있는 수치들을 여러분들이 84.9라고 되어 있죠. 여기를 가지고 오시면 되고, 또 여기 있는 평가액 금액은 어디서 가져왔어요? 가격 확인원서에 보면은 여기 금액이 써져 있죠. 이 금액을 이쪽으로 가지고 오시면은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관련돼서 서류 발급 방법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런 서류를 어디서 발급받으셔야 될지 몰라서 난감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등기부 등본, 개별공시지가 확인서, 공동주택 가격 확인서 이런 서류들은 어디서 띄냐? 크게는 관공서에서 띱니다. 관공서라 그래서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주민센터에 가시거나 또는 인터넷으로 발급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시면 편리한 점은 여러분들이 지번만 정확하게 알고 있고 필요한 서류 명칭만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거기 있는 안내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발급받을 수 있고, 뭐 추가적으로 졸업증명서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요즘은 주민센터에 가셔서도 민원을 신청해 놓으면은 몇 시간 뒤에 졸업증명서 얼마든지 여러분 신청해서 받을 수 있으니까 주민센터를 이용하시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인터넷으로 신청하시고 발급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발급받기를 클릭하시고 관련된 내용을 입력을 하시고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 같은 경우에는 민원 24에 접속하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공동주택 가격 확인서도 민원 24시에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서류를 접수하는 데 있어서 또 서류를 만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실 사항 몇 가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원본 말고 사본 서류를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직접 하나하나 사본들을 사인을 하셔도 되고요. 또 원본 서류와 사본 서류가 달리 작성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도장 또는 사인 스캔 후 이미지 파일을 저장한 후 사본 파일 작성 시 사용을 하는 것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자 제작 시 본인 보관용 한 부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발표일 날 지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발표에 활용하시면 되고요. 또 별도 제출 서류의 경우 제본하지 않고 별도로 내거나 원본에만 첨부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확인을 꼭 하셔야지 됩니다. 네 번째는 공고문에서 요구하는 경우 서류 접수 시 신분증을 지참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각종 원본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PPT를 USB 등에 지참을 하게끔 되어져 있는지 아니면은 담당자 이메일로 넣으라고 되어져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서 그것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접수 마감 전일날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 마감일날 가면은 공무원들이 마감일날 서류 접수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류를 꼼꼼하게 해서 낸다 그래도 경우에 따라서는 서류 작성이 잘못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공무원들이 보고서 서류가 잘못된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서류를 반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마감일 전날 반려를 하는 경우에는 원장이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을 해서 그 다음날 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마지막 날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열심히 만드는 서류를 제출을 못하는 최악의 상황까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접수 마감 전일날 여러분들이 서류를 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본 가이드라인은 일반적인 경우를 설명하며 지원하시는 시군구의 공고문을 우선 기준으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 위탁 신청서의 경우에는 신청인과 어린이집 원장 내용을 통일을 시켜준다. 자격증의 경우에는 이력서에 언급한 내용을 작성을 하되 취득일자, 날짜 순으로 작성을 합니다. 또 평가인증, 경력증명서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요. 표창 등 수상 실적의 경우에는 페이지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불필요한 서류를 이 칸에 넣지는 않습니다. 또 시설 운영 실적은 실제 운영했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앞서 설명한 대로 열린 어린이집 외에 해당되는 항목들을 시설 운영 실적에 기술을 해주게 됩니다. 재정 능력의 경우에는 1000단위인지 100만 단위인지 혹은 원단인지를 확인 후 작성을 하시고, 배우자의 경우는 50% 금액만 인정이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위탁 서류 작성이 처음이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위탁 작성 시 여러분들이 꼭 알으셔야 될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서류 작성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위탁심사서류 잘 만들어내시고 합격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다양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